여러분, 신앙이 없으면 늘 나쁜 사람만 만나요. 그럼 나는 왜 나쁜 사람만, 신앙이 없어? 뿌리가, 뿌리가 썩기 직전이에요. 왜요? 내 욕심한테 뿌리를 박았어. 내 사상한테 뿌리를 박았어. 내 족보한테 뿌리를 박았어. 두려움한테 뿌리를 박았어. 인색함에 뿌리를 박았어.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분입니다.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한번 울어보세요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할렐루야. 그거 참 좋아요. 찬송은. 그냥 안 되면 그냥 할렐루야로 계속 가면 돼. 그 중간중간 아멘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작사 작곡 내가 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니 얼마나 천군 천사가 막 이, 멋있다고 막 제 주변에서 이렇게 박수를 치는지 여보 이리 와봐도 않고 내가 그냥 은혜 받은 거예요. 하, 어? 할렐루야. 말씀 피다가 막 울다가 쳤다가 얼마나 하나님 이쁘다고 생각했어요. 그거 대충 해도 되는데 막 여기 안 나와 하나님 어디가 나와야 돼요. 막 그냥 일단 내가 은혜 받아야죠. 바울이 그랬어요. 내가 이렇게 하는 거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다. 이후로서 너에게 의의 면류관이 준비가 되었나니, 제가 재작년에 받은 거고 작년엔 너와 나는 친구라 이 말씀 받았는데 친구한테 배척하겠어요? 여러분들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. 내가 불평하고 내가 두렵고 그러면 은혜가 떠나간 거예요. 나는 무엇을 해도 안 돼. 하나님 없이 뭐겠어요? 독불장군으로 살아가지 말길 바랍니다. 독불장군으로 살아가면 마귀만 좋아해요.